안경 한번 맞췄다가 너무 무거워서 몇 번 쓰지도 못하거나 귀 뒤가 아프고 관자놀이와 귀 쪽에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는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? 그럴 때마다 이런 생각 드시죠? 내가 안경을 잘못 고른 건가? 오늘 영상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저는 십 년 넘게 안경일을 해오고 있는 안경사고요. 실제 현장에서 고객분들이 자주 실수하는 안경테 선택 기준 네 가지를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경을 고를 때 디자인만 보고 고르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. 하지만 소재도 꼭 잘 보고 골라주신 게 좋습니다. 금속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티타늄, 티알 구십, 아세테이트 등 피부 자극이 덜한 소재를 선택하셔야 하고요. 쉽게 휘어지는 안경은 탄성과 복원력이 약한 재질일 수 있어요. 베타 티타늄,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가 탄성이 좋고 휘어짐도 덜합니다. 단, 베타 티타늄도 광고만 믿지 마시고 직접 착용해서 피팅감을 꼭 확인해보세요. 같은 이름이어도 퀄리티는 천차만별입니다. 구조가 잘못된 안경은 아무리 비싼 안경이라도 무용지물입니다. 코받침이 너무 넓어서 내려오거나 귀 부분이 눌려서 아프거나 경사각 조절이 안 돼서 광대에 닿고 어지럽거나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? 코받침, 다리 길이, 경사각 모두 미세 조정 가능한 안경테를 고르셔야 내 얼굴에 제대로 맞게 피팅할 수 있습니다.
안경이 계속 내려가요. 코자국이 너무 심하게 나요.
이건 무게중심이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. 좋은 안경테는 코, 관자놀이, 귀 이 세 군데로 무게가 잘 분산돼야 합니다. 특히 얇은 메탈 프레임일수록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릴 수 있으니 전면부 크기와 재질의 조합을 꼭 체크하셔야 해요. 요즘 안경 유행이 자주 바뀌죠. 그런데 아무리 예뻐도 내 얼굴형에 맞지 않으면 불편함만 생깁니다. 사이즈 선택 시 렌즈 가로 길이, 브릿지 길이, 다리 길이 이 세 가지 수치를 꼭 확인하고 가능하면 직접 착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안경은 단순한 패션 아이템이 아니라 매일 얼굴에 얹는 의료기기 같은 존재입니다. 소재, 구조, 무게중심, 사이즈 이 네 가지만 잘 체크하셔도 진짜 내 얼굴에 딱 맞는 안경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